사랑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지난 6월 26일 철도 민영화에 반대한다던 박근혜 대통령은 국토부를 통해 철도산업위원회를 개최하고 반대 1명을 제외한 전원 찬성으로 민영화 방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역사에 지워지지 않을 폭거이며 반드시 심판받을 국민 기만 행위입니다. 우리 철도노조는 그동안 철도 발전을 위해서는 민, 관, 정의, 토론을 통해 장기적 대안을 마련해야 하며 국민적 여론을 수렴해야 한다고 거듭 밝혀왔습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철도 민영화를 지상 과제로 정하고 국민 여론과 전문가와 각계의 모든 의사를 무시한 채 그들만의 밀실 추진을 강행했습니다. 수어발 KTX 민영화 꼼수에 이어 또다시 국회도 무시한 채 민영화를 강행하겠다는 것입니다. 시민사회의 반대와 우려 목소리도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경실련, YMCA, 참여연대 등 시민사회단체들이 발벗고 나섰고 대학 교수를 포함한 1000명이 넘는 지식인들이 긴급 반대 성명을 냈습니다. 국민 여론 무시, 객관적 검증 부실, 졸속 준비 등 총체적 부실이라며 불복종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야권도 정부의 일방적인 철도 민영화 추진이라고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철도공사 부채 구조적 요인과 정부 책임 문제에는 눈 감고 있다고 강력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민영화나 다름없는 방안이 국토부에 의해 국회와 국민 여론의 수렴 없이 밀실에서 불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강도 높게 규탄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이제 정세의 흐름은 우리 편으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출범 4개월 동안 불통과 무능, 부정부패로 점철되어 온 이 정권은 이미 촛불이라는 대규모 국민저항에 부딪혀 있습니다. 우리 철도노조가 진행한 철도민영화 반대를 위한 야간 촛불에 지속적으로 시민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무엇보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의 뜨거운 투쟁 의지가 있기에 이 싸움은 이미 이긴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6월 27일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은 찬성률 89.2%라는 압도적 가결로 쟁의행위를 힘차게 결정해 주셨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이미 정권은 궁지에 몰려있고 시민사회의 흐름과 국민 여론은 우리 편입니다. 우리 동지들의 의지 또한 하늘을 찌를 듯 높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결사전의 투쟁뿐입니다. 철도 노동자들이 한번 결심하면 어떤 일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번에 확실하게 투쟁으로 보여줍시다. 7월 13일 가족은 물론 주변의 모든 분들과 함께 촛불로 모입시다. 수만의 촛불이 바다가 되어 저 오만하고 독선적인 정권을 휩쓸어 버립시다. 철도 민영화, 분할 매각이라는 꼼수를 다시는 내놓지 못하게 시민과 함께 손잡고 투쟁합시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가 바로 노동자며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라는 것을 똑똑히 가르쳐 줍시다. 조합원 동지를 믿고 우리의 승리를 확신하며 그 투쟁 대열 맨 앞에 자랑스럽게 서겠습니다. 투쟁!